성경은 민수기 10장입니다. 레위기에서는 이제 모세가 한 기도문을 찾을 수가 없어서 뚝 뛰어넘어가지고 이제 민수기로 가겠습니다. 10장 29절부터 36절 말씀까지. 민수기, 구약성경 민수기 10장 29절에서 36절 말씀까지 제가 먼저 29절 말씀 읽겠습니다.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영을 떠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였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고 광야를 거쳐서 홍해를 건너고 광야를 거쳐서 시내산 앞에 이르렀고 그 시내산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받았고 십계명도 받았고 또 거기서 이제 어떻게 장막을 칠지 여호와의 성막을 또 지을지 그런 것들을 받아서 실행하였고 이제 마침내 그들이 이 산에서 하나님 앞에 모든 준비가 돼서 이제 전열을 갖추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가는데 그러면 시내 산에 이를 때까지는 참 오합지졸 같은 좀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뭐가 뭔지 모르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시내 산에서 충분한 기간 동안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배웠고 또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지에 대해서 예배하는 형식 제사에 대해서도 배웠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지에 대한 교육도 받았어요. 그 기간을 우리가 쭉 전체 성경적으로 따져보면 시내산에 머문 기간은 11개월 5일 정도 돼요. 그러니까 거의 1년을 시내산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거기서 이제 주로 한 일들은 그런 거예요. 근데 이제 마침내 이제 그들이 다시 거기서 떠나서 광야로 행진하여 가나안 땅에 올라가게 되는 일인데 이제 그 행진을 하게 되니까 얼마나 또 기대도 크고 또 걱정도 컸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미지의 땅으로 그들이 올라가는데 이 광야가 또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 어떤 어려움이 있을까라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이 광야를 성경에 보면 크고 두려운 광야라고 하잖아요. 어디서 머물러서 그들이 장막을 치며 쉬어야 할지, 또 얼마 기간 동안 거기에 머물러야 할지, 언제 또 떠나서 어디로 가야 할지, 이 많은 사람들이 이동함에 있어서 그들을 인도하는 지도자 모세는 굉장히 이제 마음이 심란했을 거예요. 그 모세의 심정이 이제 오늘 기도문에 나타나 있잖아요. 궤가 떠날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에는 맨 앞에 누가 가요? 먼저 여호와의 법궤가 이제 먼저 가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행진할 때 이제 3일을 행진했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법궤가 3일 동안 먼저 맨 앞에서 행진을 했다. 그러면서 그 뒤에 그들이 머물 곳을 찾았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럴 때에 이제 모세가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어요. 자, 이렇게 기도하는 의미는 뭘까요? 하나님, 우리 가는 길에 누가 없어야 돼요? 적이 <laughs> 없어야 돼. 광야에서 도적대, 우리 민족을 약탈하거나 우리의 대적들을, 우리를 대적할 수 있는 많은 자들이 도망가게 해주세요. 흩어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고, 이제 그들이 정착하고 장막을 치고 어느 기간 동안에 정착하는 그곳에서는 그 궤가 쉴 때에는 또 말하기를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도 돌아오소서, 다시 우리에게 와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십시오 라고 해서 이런 간구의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인도하는, 광야 사막에서 인도하는 이 모세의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을지 여러분 그 심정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해 보면 알겠죠. 정말 간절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는지 우리가 그 구체적인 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법궤가 앞서가면서 그들의 길을 인도하였다. 그러면 법궤는 제사장들이 어깨 메고 가는 건데, 그럼 법궤에서 왼쪽으로 가라 <laughs> 오른쪽으로 가라 소리가 나지 않았을 텐데 어떤 방식이었을까라고 참 궁금해지는 거기도 해요. 그래서 혹자는 이제 구름이 이렇게 떠오르잖아요. 성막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떠올라서 낮에 행할 때 구름이 이스라엘 위에 행하였다. 뜨거운 기운을 막아주기 위해서 행하였는데 그 구름이 가다가 이제 멈추는 곳에서 그들이 장막을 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이제 추정하기도 하고 그렇게 확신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그 본문 위에 잠깐 보면은 모세가 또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 어디서 머물고 장막을 쳐야 될지에 대해서 누구의 도움을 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만 구했어요? 우리 본문 읽었는데 아닌데, 기도하기 전에 누가 등장해요?
루에야 아들 누구요? 호밥. <laughs> 호밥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의 이름이 여기서는 호밥인데 출애굽기에 가면 이름이 달리 나옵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이드로예요. 이드로. 이드로 그러면 좀 아시겠죠? 누굴까요? 네, 모세의 장인어른이죠. 이 사람은 광야에서 평생 산 족속이고 대대로 광야에서 살아난 사람인데 모세가 바로의 눈을 피해 광야로 도망갔을 때에 그의 사위가 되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와 함께 40년을 머물렀고 그가 애굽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애굽으로 갈 때에도 장인의 허락을 받고 갑니다. 예, 그래서 처자와 아들, 아이들을 남겨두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이르기 직전에 이 장인어른이 아내와 아들들을 데리고 와요. 아니, 가족들을 상봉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출애굽했다는 소식을 듣고 가족들을 데리고 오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잠깐 머물다가 다시 돌아가는데 이제 다시 시내산에 머물러서 그들이 떠나기 직전에 다시 한번 방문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세는 그 장인어른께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죠. 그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자로서 도망할 때에도 그 장인어른이 그에게 장막이 되어주고 피난처가 되어줬기 때문에 사실 40년을 바로의 눈을 피해서 살지 않았겠어요. 뿐만 아니라 시내산에 이르기 전에 그들이 장막을 쳤을 때에 거기서 장인이 와서 방문을 했는데 그 가만 보니까 하루 종일 뭘 하는 거예요. 뭘 하나 봤더니 하루 종일 모세가 자리에 앉아서 재판관 노릇을 하고 그 많은 백성들이 서로 같이 사니까 별 문제가 많이 생겼겠죠. 그래가지고 그 모든 그 분쟁에 대해서 재판을 다 누가 해요? 모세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 예, 끝도 없는 크고 작은 일들을 모세가 다 하니까 장인어른 이렇게 보니까 아이고 저러다가 모세가 죽지 쓰러지지 그 짐이 너무 무거워서 너 그냥 탈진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네게 한 가지 제안을 할겠더니 그걸 따라라. 다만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따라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뭐라 그래요? 백성들 중에서 불의한 이익을 취하지 아니하고 덕이 있고 지혜가 있는 자를 1000에 하나, 100에 하나, 50에 하나, 10에 하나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작은 일에 대하여 백성들을 재판하게 하고 그들이 정말 이건 못하겠는 거예요. 천부장도 못해 이거는. 10부장, 50부장, 100부장을 거쳐서 안 돼서 천부장까지 갔는데도 그도 판단하지 못하는 일만 모세가 판단하게 하라. 그리고 이게 몇 심제예요? <laughs> 5부장, 10부장, 100부장, 1000부장, 모세 5심제네. <laughs> 그렇게 재판하게 하라라는 제안을 할 때 모세가 그것을 받아들여서 백성들의 이제 그런 덕이 있는 자를 장로들로 세워 재판하게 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그 율법을 또 가르치게 하는 그런 좋은 지혜의 제안을 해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이제 말씀에 보면은 장인에게 모세가 이제 부탁하기를, 당신은 광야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어디에 장막을 칠지, 어디에 어느 민족이 사는지, 어떤 자들이 우리의 대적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해박한 지혜가 있고, 광야가 이렇게 보면 다 똑같은 메마른 황량한 길 같아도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그 길을 다 알지요. 알아요. 저는 북아프리카 차드라는 나라에 제가 방문했을 때에 거기서 이런 사람들을 본 적이 있어요. 길거리에서 낙타에 타가지고 수많은 행렬들이 이렇게 지나가는 걸 본 적이 있어요. 옛날하고 똑같은 거예요. 옛날 그 오랜 시대에 살았던 그들의 조상의 삶을 지금도 변함없이 사는 사람들. 물론 이제 핸드폰을 갖고 있겠지만 <laughs> 그런 사람들이 쫙 지나가는데, 야, 그 수가 굉장하더라고요. 몇백에 이르더라고요. 그 낙타를 타고 쫙 이제 통과해 지나가는 거예요, 이 사람들. 그걸 보면서 와, 아직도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네. 그걸 본 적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뭐 표지판도 없고 뭐 어디 이정표도 없지만 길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고, 어디 가면 뭐가 있는지, 어디에 물이 있는지, 어디에 그들이 쉴 만한 그런 장막을 칠 만한 터가 있는지 이런 걸 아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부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모세가 뭐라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 줄 거야. 예, 복 주실 겁니까? 장인어른이 우리를 도와주면 장인어른도 복 받습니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에게 복을 주는데, 아, 못 믿어요? 우리 출애굽한 거 못 들으셨어요? 막 이러면서 우리 출애굽한 거 못 들으셨느냐고. 우리가 하나님이 그런 능력이 있다고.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우리를 도와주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선대하고 복을 드리겠습니다. 설득을 하죠. 근데 이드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은 미디안의 제사장이라고 했으니까 광야 가운데 거하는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이니까 그 사람은 이제 그 나라 그 종족의 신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에게 지금 뭐를 구해요? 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아, 그렇게 뒤에서는 그렇게 막 부탁해서 장인 보고 길을 찾아달라고 해놓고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 주여 여호와의 궤가 <laughs> 앞에 가면서 우리 길을 찾아주시고 막 이러니까, 야, 이거 앞에서 뒤에서 모습이 다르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거 백성들 앞에서 하는 모습 다르고 뒤에서 하는 모습이 다르니까 아, 모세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것은 이제 굉장히 단편적인 생각이고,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도 굉장히 이분법적으로 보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실 때에는 하나님이 물론 직접 이적과 기사, 또 표적과 역사 이런 거를 통해서 초월적인 역사를 통해서 인도하시기도 하나, 그러나 그 못지않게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믿는 자 믿지 않은 자 가르지 아니하고, 혹은 믿음 밖에 있는 자라 할지라도 그들이 인생에서 살아서 그들이 취득한 지식과 경험, 그들의 삶의 열매, 이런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사용하십니다. 그것에 우리 하나님은 주저함이 없어요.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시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은 은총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 생각보다 마음이 어때요? 넓죠. 예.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이제 우리가 딱 볼 때, 쟤는 내가 잘 알아. 근데 얘는 신앙생활을 안 해. 나는 진짜 열심히 하고. 근데 걔가 더 잘 나가. 그게 항상 풀리지 않는 의문일 때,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 뭐 하세요? 뭐 하고 계신 겁니까? 이게 말이 돼요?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어떻게 나가야 되냐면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에게 그 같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 친구한테 가서 이러는 거예요. 야, 너 이렇게 잘 나가네. 야, 그것도 하나님 주신 거야. 근데 너 나한테도 좀 잘해. 그럼 너도 복을 받을 거야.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 되는 거야. <laughs> 지금 모세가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모세의 마음엔 지금 뭐가 있는 거예요? 이드로의 것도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게 자기의 소유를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요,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그런 그것이 깔려 있는 거죠. 그런 인식에 갖고 있는 거죠. 이미 모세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넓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히브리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니까. 예. 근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같이 그런 믿음에 이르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그들이 이제 망하고 뭐 죄로 인해 망하고 막 그러면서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도 결국은 이방의 다른 민족의 왕의 결정에 의해서 그들이 구원받잖아요. 근데 성경은 뭐라 그러냐면 그 왕을 감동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포로된 상태에서 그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분이 누구라 그래요? 하나님이라 그런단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누구도 사용한다고 그래서 이방 왕도 사용한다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제 그런데 주저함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혹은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의 세계, 우리가 주께 무엇을 구하고 어찌 간구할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의 그런 뭐라 그럴까요? 우리의 어떤 그 넓이, 또한 하나님의 역사심에 대한 깊이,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 자신의 경험과 지식에 한정시킬 필요가 없고 믿음이래, 뭐 교회 믿음 이런 데만 한정시킬 필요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의 그 어느 구석에 있는 그 누구 그 무엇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그런 일들에 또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일들에 하나님이 금하신 적이 없어요. 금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은 나를 도우실 때 꼭 목사님을 통해서 도우신다? 아니란 말이죠. <laughs> 꼭 예수 믿는 사람을 통해서만 나를 도와요? 아니에요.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나를 돕기에 아주 유용한 상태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나를 도우신다. 뭐 이렇게 보면은 우리 교회 이렇게 보면은 아이고 진짜 나를 도울 사람이 아무도 없네. 하나님이 하실 일이 없다. 이건 기적이 아니면 안 돼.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아요. 우리 하나님은 교회 밖을 통해서도 교회 안을 도울 수 있다. 이런 분이에요. 예. 오늘 이제 말라위로 들어가는 선교사님 한 분을 제가 이제 마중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만났는데 이제 지난 주일날 다른 교회에서 파송을 받고 가시는 분이에요. 올해부터 우리 교회가 협력해서 이제 후원을 하는 분이신데 이분하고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요새 말라위 가면 착잡해요. 왜? 그러니까 저 같은 평신도 선교사는 설 자리가 없어요. 예. 요새 거기 말라위는 목사 선교사님들이 떨떨떨떨떨 뭉쳤대. 목사님들이 똘똘똘똘 뭉쳐가지고 지네끼리 모여서 밥 먹고 지네끼리 모여서 얘기하면서 자기네 같은 평신도 선교사들을 이제 뒷담화를 <laughs> 저들은 목사도 아닌 게 와가지고 무슨 선교를 한답시고 막 이러면서 뒷담화를 까가지고 서글프단 얘기예요. 예, 그러면서 저 위로 내려가 한마디, 아, 목사님이 계실 때는 안 그랬는데 막 이러면서 저를 <laughs> 다 이렇게 떼어줘. 목사님 계실 때는 목사님들보다는 저는 그랬어요. 제가 그 선교할 때나 제가 한인교회 목회를 할 때 제 방침이 목사와 선교사들은 교회 안 오셔도 된다. 한인교회 오지 말라. 그랬거든요. 우리는 그 땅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 그러니까 그 현지 교회 가시고 현지에서 잘 섬겨라. 그러다가 한국이 너무 그리워. 한국말이 너무 그리워. 한국말 목사님 설교를 주일날 오후에 듣고 싶어. 저도 오전엔 현지 교회가 설교하니까. 그러면 그때 오시고 한국 음식도 먹기 위해서 오라. 그건 오케이. 매주 오지 말라 그랬거든요, 저는요. 그러면 제 관심은 당연히 그건 어디로 가요? 목사, 선교사가 아닌 분들한테 가는 거죠. 거기 항상 목회적 열심을 기울였는데 지금은 제가 이제 <laughs> 떠났잖아요. 제가 다른 분이 그분은 목사 선교사들하고만 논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밖에는 성도들이 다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멀리하고 떠나고 있어서 너무 안타깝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런 도전을 받을 때가 있었거든요. 저는 이제 목사고 교단 선교부에 속해 있기도 했으며 더불어 저는 또 기독교 NGO 기아대책이라고 하는 NGO 소속이기도 했어요. 제가 이제 동남부 아프리카 대표기도 했죠. 그러다 보면은 저는 교회 후원을 받기도 하고 성도님들의 후원을 받아서 일하기도 하고 때로는요 기업 후원도 받습니다.
때로는 제가 미국 대사관에 오퍼를 날립니다. 그 대사관들이 막 말라위에 있는 미국 대사관들이 우리가 이런 일을 할 건데 오퍼하라 막 이렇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proposal을 또 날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얻으면 그 미국의 대사관의 돈을 받아서 말라위 사람들을 돕는 일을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변에 어떤 목사님들이 야씨 헌금도 아닌데 그거 받아가지고 일한다고 막 비난하거든요. 막 비난했어요, 저를. 근데 저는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다 하나님의 거야. 다 하나님의 것이야. 다 선교를 위해 쓰면 되지. 그 사람들은 일할 사람들을 찾고 일할 사람이 없어. 저는 한국 기업의 후원도 많이 받았습니다. 저를 대표적으로 후원한 기업이 올해 굉장히 흑자를 냈다고 어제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자동차를 파는 뭐 한국의 <laughs> 기업들 두 기업이 저를 주로 후원했던 기업이에요. 굉장히. 그래서 그분들 때문에 병원도 세우고 또 학교도 일부 세우고 그랬거든요. 저는 기업의 후원을 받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아프리카에 와서 구석구석 그 사람들을 돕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어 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뭘 못 찾아요? 돈은 있는데 뭐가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그래서 와서 보니까 찾았어요, 사람을. 아, 이분과 하면 좋겠다는데 이분이 목사님이네. 그런데도 그분들이 주저하지 않습니다. 할 사람이 없는데. 현지에 대해서 더 이렇게 아는 분이 선교사밖에 없는데. 다만 공식적으로 표방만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야기 동의합니다, 저는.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현지인들 앞에서 그 학교도 지어주고 병원도 지어주고 약품도 공급하고 또 교회도 세워주고 그런 일들을 합니다. 주저함이 없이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인식에 깔린 바탕에는 뭐가 있냐면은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에 대한 넓은 이해를 제가 선교하면서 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교회에 갇혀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리스도인에게 갇혀 있지도 않고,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 누구를 흔들어서라도 자기 일을 하시는 분이죠. 자기 일을 하시는 그런 일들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넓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넓은 이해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근데 간혹 이제 신앙생활 하거나 혹은 우리가 이제 오늘 밤 기도하지만 기도할 때 가끔 느끼는 것을 보면 특히 이제 기도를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편협한 영적인 사고를 갖고 있을 때를 보게 돼요. 그래서 뭐냐면 기도하면서 오직 영적인 것이라는 말 안에 오직 기적, 이적, 능력, 역사, 하나님의 크신 역사 이런 것만 이야기하거든요. 은사 이런 것만 이야기하거든요. 그것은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많은 역사들 중에 주요한 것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세상에서 유용한 지식들과 이해들을 하나님께서 도구들을 사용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그런 지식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히브리서 5장 14절 말씀 보면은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너희가 언제까지 영적으로 어린아이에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장성한 사람들은 뭐를 사용한대요? 지각을 사용한대요. 이게 영어 성경으로는 reason이에요. 이성, 생각하는 능력이에요. 그런 것들을 사용함으로써 선악을 분별한대요. 선악을. 그러니까 이런 일들은, 선악을 분별하는 일들은, 예를 들면 선악을 분별하는 일들은 그저 기도하면서 느끼는, 하나님으로부터 느끼는 느낌과 감정에만 의지하지 않죠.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를 분별하는 것은 우리가 창세기에도 나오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이라 그랬어요. 지식. 지식이 있어야 선과 악을 분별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열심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는 또는 우리가 어디 나가서 하더라도 어떤 일을 하더라도 분별함이 있어야겠죠. 하나님이 선하다 하신 것과 악하다 하신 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없이 지식을 사용 없이 전부 믿음으로 퉁치거나 기도로 퉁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함께 모여서 지각이 없이 선악을 분별함이 없이 오직 은사, 오직 영적인 대로만 막 몰려가면은 그 공동체가 이제 단점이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면 방향을 잃어요. 방향을. 그래서 그냥 정말 교회가 아니라 이렇게 집단이 돼버린 느낌이 생기는 거죠. 집단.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중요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자꾸 중요해지고 그 사람 중심으로 뭉쳐서 어떤 거대한 이기적인 집단이 되는 것들을 많이 봐요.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그런 것들은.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각을 잘 사용할 때 장성한 그리스도인의 분량에 이를 수가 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굉장히 그의 선악을 분별하는 지각을 많이 사용하시는 사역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복음서에서 종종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자라 할지라도 어떤 일들이든지 어떤 일들을 우리가 할 때 하나님 앞에 어떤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를 때 또는 어떤 상황을 어떻게 풀어야 될지를 모를 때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그 모양대로 지식을 찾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지 우리가 기도도 하지만, 그러나 기도할 때 반드시 어떤 음성으로만 들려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라도 우리에게 합당한 조언을 주실 수 있고 헤쳐나갈 수 있는 응답을 주실 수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어린아이에게서, 심지어는 돌들에게서도 우리에게 합당한 필요한 지식과 응답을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근데 문제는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뭐 해야 돼요? 열어놓고 있어야 돼요. 열어놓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열어놓고 있어야 된다. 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기도자의 또 중심과 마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기대를 갖는 것이고, 또 우리 주변에 우리가 이 문제를 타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무엇인가, 또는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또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통해 내게 도움을 줄 수 있는가 부지런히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많은 역사는 대부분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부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어떤 우연이나 기적 이런 것만으로 우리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은 아니거든요. 지극히 지식적이고 지극히 합리적이고 지극히 상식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의 균형을 갖지 못하고 우리가 한쪽으로 현저하게 기울어지고 만다면 결국 우리의 신앙이 신비주의로 빠지거나 방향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모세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의 길을 인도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여호와의 법궤가 앞서 나가며 그 길을 찾게 기도하면서 행함과 동시에 많은 경험과 지식이 있는 그의 장인에게 어디에 장막을 칠지에 대한 조언을 구하고 지식을 구하여서, 그러면 그런 일들에 그가 정보를 종합하고 판단하지 않았겠어요? 정보를 종합하고 판단하지 않았겠어요? 그럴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가 구할 때는 하나님이 어찌 응답하시는가에 대해서 폭이 넓은 기대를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이 모세의 담대함처럼 이럴 줄 알아야 돼요. 내 문제를 해결하고 도울 만한 사람이 있을 때, 아, 이 사람이 내 문제를 이때를 위해서 나를 도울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이 됐을 때는 주저함이 없이 모세와 같이 <laughs> 예, 도와달라고 이야기하는 것 부끄러운 일이 아니죠. 우리 선교사님, 오늘 만난 선교사님이 마침내 파송을 받는데 제일 어려운 게 뭐였어요? 그랬더니 입이 안 떨어진다는 거죠. 뭐가 안 떨어질까요? 후, 후, 후. 그래서 밥만 사고 왔대. <laughs> 말은 못하고. 저 사람이 알 것 같은데, 또 알 거는 같은데 아는 체는 안 하고. 근데 참 재밌어요. 근데 무슨 일이 있냐면 그렇게 자기랑 오랫동안 알고 자기랑 친밀했던 사람은 후원을 하나도 안 한. 근데 전혀 모르고 거리가 없던 사람들이 발벗고 나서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신기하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야, 그건 하나님이 선교사님한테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야. 원래 그래. 우리 선교가 원래 그래. 근데 잘 아는 분들이 못 돼서가 아니야. <laughs> 이런 얘기. 그분들도 나름 많은 일들을 하고 있어. 이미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선교사님까지는 못할 거야. 그렇게 생각해야지.
괘씸하고 배반감, 뒤통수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 어리석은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고. 근데 오히려 나랑 관계가 없고 전혀 모르던 깊이 있는 관계가 없던 분들이 후원하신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일이 아니냐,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 일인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말이 안 떨어진다 그래서 제가 말해 그랬어요. 말해. 예, 어떻게 후원해달라고 해. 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잖아. 예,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니까 감동이 있으면 하실 거고 하지 못하면 못 하실 거지만 선교사님 말할 수 있어. 그런 일에 부끄러움을 느끼지 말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거든요. 예, 우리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우리를 도와주면 우리가 당신을 선대하리라. 우리에게 복 주시는 대로 당신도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도 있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